찬송가 563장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563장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563장입니다. 예수 사랑하심을 성경에서 배웠네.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죄를 다 씻어 하늘 문을 여시고 들어가게 하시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내가 연약할수록 더욱 귀히 여기사 높은 보좌 위에서 낮은 나를 보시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내 상 사는 동안에 나와 함께 하시고 세상 떠나가는 날 천국 가게 하소서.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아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 빌립보서 3장 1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 신약 320페이지에 있습니다. 빌립보서 3장 1절에서 3절입니다. <clears throat> 빌립보서 3장 1절에서 3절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나의 형제들아, 주 안에서 기뻐하라. 너희에게 같은 말을 쓰는 것이 내게는 수고로움이 없고 너희에게는 안전하니라. 개들을 삼가고 행악하는 자들을 삼가고 몸을 상해하는 일을 삼가라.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곧 할례파라. 아멘. 빌립보서에서 기쁨, 기뻐하다라는 단어가 자주 사용됩니다. 그래서 이 빌립보서는 기쁨의 서신 이렇게도 불립니다. 그럼 언제 바울은 기쁨이라는 단어를 사용할까요? 대체적으로 크게 네 가지 정도의 이유로 기쁨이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첫째, 교회가 복음과 함께 동역할 때.
복음을 위해서 동역할 때 이 바울은 기뻐합니다. 둘째, 교회가 한 마음을 품고 연합할 때, 교회가 하나 되고 한 마음을 품고 한 뜻을 가질 때 바울은 기뻐합니다. 셋째, 교회가 온전한 삶을 살 때, 교회가 해야 할 일, 교회가 마땅히 지켜야 할 일들을 해 나갈 때 바울은 기뻐합니다. 넷째, 교회가 대적들과 환난들을 극복할 때, 여러 가지 고난과 환난들이 찾아오지만 교회가 이것들을 극복해 나갈 때, 또 극복해 가라고 격려할 때 그는 기뻐한다라고 말합니다. 오늘 읽은 3장은 이 네 번째에 속합니다. 바울은 교회가 대적들과 환난들을 극복할 것을 내다보고, 아니 반드시 승리할 것을 확신하며 나의 형제들아 주 안에서 기뻐하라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 우리는 빌립보 교회가 만난 대적과 환난은 무엇이었는지, 어떻게 이것을 이겨낼 수 있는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1절 중반절을 보면 너희에게 같은 말을 쓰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바울이 앞서 대적들에 대해서 언급했다라는 겁니다. <clears throat> 1장 17절 말씀에 보면요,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들은 나의 매임에 괴로움을 더하게 할 줄로 생각하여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느니라. 바울은 로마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여기에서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투기와 분쟁으로 전했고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이들은 자기들만의 그룹을 만들고자 하는 그 불손한 의도로, 자기를 높이기 위한 의도로, 자기의 위치와 영향력을 크게 하려는 시도로 예수님을 전하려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면서 1장 28절에서 30절에 오면 빌립보 성도들에게도 이렇게 말합니다. 무슨 일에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이 일을 듣고자 함이라. 자기가 당하는 대적들, 자기가 만난 대적들을 이야기하는데 그것을 이어서 무엇을 얘기하냐면 너희가 만난 대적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그들에게는 멸망의 증거요 너희에게는 구원의 증거니 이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라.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함이다. 너희에게도 그와 같은 싸움이 있으니 너희가 내 안에서 본 바요 이제도 내 안에서 듣는 바니라.
바울 근처에 불순한 의도를 가지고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들이 있었던 것처럼 빌립보 교회 주위에도 불순한 의도를 가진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을 바울이 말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빌립보 교회의 대적자들입니다. 이들이 빌립보 교회, 빌립보 성도들에게 고난을 주었고 빌립보 성도들을 두렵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빌립보 교회는 그들과 영적 싸움을 해 나가는 중이었습니다. 이제 바울은 이들이 누구인지를 분명히 그리고 밝히 드러냅니다. 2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개들을 삼가고 행악하는 자들을 삼가고 몸을 상해하는 일을 삼가라. 이들을 부르는 명칭은 세 가지입니다. 개, 행악자, 그리고 상해자입니다. 개란 누구를 가리킵니까? 종종 경멸적인 존재에게, 무가치한 사람에게, 천한 사람에게 모욕을 주기 위해서 개라고 부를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바울과 유대인에게 있어서 개란 종교적으로 독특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방인, 곧 언약 공동체에 속하지 않은 사람을 가리키는 게 바로 개라는 단어입니다. 한 예로 예수님께서 한 여인을 향하여서 개라고 부른 적이 있습니다. 그 여인이 바로 수로보니게 여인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이는 유대인이 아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다. 종교적으로 부정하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대적들을 향해서 개라고 부릅니다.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을 대적하는 자들을 개라고 부릅니다. 이것을 무엇이라 말할 수 있습니까? 빌립보 성도는, 이방인 성도는 하나님의 백성, 언약의 후손이며 이 복음에 반대하는 자들을 하나님 나라 밖에 있는 자들로 취급한다는 겁니다. 여기서 그리스도께서 가져오신 위대한 반전이 드러납니다. 이방인은 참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방인은 참 하나님의 언약 공동체가 되었다는 겁니다. 자, 또 이들은 행악자로 부릅니다. 여러분, 행악자라는 단어를 들었을 때 먼저 떠오르는 이미지는 악랄한 행동을 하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성경에서 행악자는 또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한 예로 예수님은 누가복음 13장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때에 너희가 말하되 우리는 주 앞에서 먹고 마셨습니다. 주는 또한 우리가 길거리에서 가르쳤습니다.
여러분, 주님, 저희는 주 앞에서 먹고 마셨고요, 우리는 길거리에서 주의 말씀을 가르쳤습니다. 근데 주님의 대답은 이렇습니다. 나는 너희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하노라. 행악하는 자들아, 나를 떠나가라. 행악하는 모든 자들아, 나를 떠나가라. 이들은 예수님 앞에서 먹고 마셨습니다. 성찬에 참여한 자들이라는 겁니다. 즉 교회에 속한 자들입니다. 그럼에도 예수님은 이들을 향해서 행악하는 자들, 행악하는 모든 자들 이렇게 부르십니다. 왜냐하면 이들이 예수님의 뜻대로 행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선을 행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동일하게 빌립보의 대적자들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 하나님께서 원하시 않는 일을 행하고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이 대적자들은 몸을 상해하는 일을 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이들의 정체가 확실히 드러납니다. 상해하다라는 이 단어는 훼손하다, 자르다라는 의미입니다. 몸의 일부를 자른 자들, 곧 할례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3절 하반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우리가 곧 할례파라. 즉 2절에서 개, 그리고 행악자, 상해자라고 불리는 빌립보 교회의 대적자들은 유대인들입니다. 이들은 성도 곁에서 다른 구원의 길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율법을 지키고 할례를 행해야 개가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라고 가르쳤던 겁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들에게 무엇이라 말합니까? 다른 복음을 전하는 그 유대인들이 개다라고 말합니다. 율법을 가르치는 자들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일을 행하는 것이라고 말하고, 할례를 지키라고 말하는 자들이 결국에는 몸의 일부를 자른 그저 아무 의미 없는 자들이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개들을 삼가라, 행악자들을 삼가라, 그리고 몸을 상해하는 자들을 삼가라고 세 번이나 반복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들을 삼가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바른 진리입니다. 바른 진리를 알아야 하고 내가 믿는 대상이 누군지를 바르게 알아야 우리의 신앙을 지킬 수 있습니다. 그 바른 진리를 알지 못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마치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처럼 참된 진리에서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빌립보서 1장 1절에서 수신자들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모든 성도와 또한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여러분, 감독들과 집사들을 수신자로 기록하여 언급하는 서신서는 여기밖에 없습니다. 왜 이들을 언급하고 있을까요? 직분자들이 양떼들을 잘 지켜야 한다는 겁니다. 사랑으로 보살피고 관심을 가지고 바른 것을 가르치라는 겁니다. 그래서 성도들을 대적들에게 빼앗기지 않도록 하라는 겁니다. 동일하게 성도들에게도 이렇게 권면했습니다. 바로 앞장인 2장 29절입니다. 에바브로디도를 기쁨으로 영접하고 이와 같은 자들을 존귀히 여기라. 성도는 가르침을 잘 받고 잘 배워야 한다는 겁니다. 가르치는 자들을 존경해야 한다는 겁니다. 진리가 선포된다면 그것이 어떤 내용이라도 불편하게 여기지 말고 받아들여야 되며, 그것이 진리가 선포되고 있지 않다면 선포해달라고 요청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단단한 음식을 먹도록 힘써야 합니다. 젖이나 부드러운 죽과 같은 음식을 찾는 자들이 아니라 단단한 음식, 곧 성경을 깊이 알고 배우고 어렵지만 쉽고 소화하려고 노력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1장 9절에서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성도는 지식과 총명이 점점 더 풍성해져야 합니다. 선한 것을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하여 주님 만나는 그날까지 여러 가지 유혹과 고난과 싸움과 여러 가지 다툼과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서도 신앙과 믿음을 지켜야 합니다. 결코 다른 복음, 다른 가르침, 거짓 가르침에 속지 말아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바울은 주 안에서 기뻐하라고 명령합니다. 대적들, 원수들이 있지만, 여전히 유혹하는 자들이 있지만 기뻐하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언약 백성인 성도는 하나님 말씀의 빛을 통해서, 성령 하나님의 조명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분별할 수 있고 배울 수 있고 깨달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참 백성은 하나님 말씀을 알고자 노력할 뿐 아니라 그 말씀을 배우려고 안간힘을 쓰고 그것을 깨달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거짓 교사들과 거짓 가르침을 분별하고 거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로, 그리고 그 결국에 하나님 나라에 이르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동일하게 우리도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확실한 믿음과 신앙을 가져야 합니다. 다른 복음, 다른 길, 다른 방법이 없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또한 우리는 충분히 알고 있다라는 생각을 버리고 쉽고 감동적인 설교만 찾지 말고 성경을 읽고 배우고 더 알고자 연구해야 합니다. 바쁘고 힘겨운 일상을 우리 모두는 보내지만 우리의 영혼을 위해서 우리는 그렇게 배우는 일을 해 나가야 합니다. 이를 위해 직분자들, 곧 감독인 목사와 장로들이, 장립집사와 권사들이 함께 동역해야 합니다. 한 사람도 신앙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바른 진리를 선포하고 연약한 성도를 위해 기도하고 심방하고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께서 맡기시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시간 함께 주어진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렇게 기도합시다. 모든 직분자들, 목사, 장로, 집사, 권사, 모든 직분자들이 주어진 직무를 잘 감당함으로 성도를 굳건하게 세우게 하옵소서. 모든 성도가 쉬운 말씀만 찾는 연약한 자들이 아니라 진리의 말씀이라면 불편하게 여기지 않고 모두 받아들이는 자들, 어려운 말씀도 배우고 연구하여 바른 믿음에 거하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에 속한 우리 고3 수험생과 재수생에게 지혜를 주셔서 오늘 대학 수학 능력 시험인데 수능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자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지혜 달라고 우리 기도합시다. 교회 학교 부흥회가 은혜 중에 준비되고 진행되게 하시고, 또한 장로 선택 공동의회가 또 준비되는 가운데 있는데 잘 진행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만한 사람들이 세워지는 은혜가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담임 목사님께 성령의 충만함과 능력과 강건함 주셔서 모든 목회를 잘 준비하고 진행하며 또한 내년의 모든 계획들도 잘 세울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우리 시간 함께 주어진 기도 제목까지 기도하고 또 각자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직분자로 세우시고 우리 하나님의 백성으로 불러주셨는데 직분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름만 가진 직분이 되지 않게 하옵소서. 드러나기만 하는 직분이 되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께서 교회를 위해 직분을 세우셨는데 하나님, 교회를 위해 애쓰고 힘쓰고 하나님, 하나님 나라와 교회를 위해서 움직이는 모든 직분자 되게 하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거짓된 자들, 악한 자들에게 빼앗기지 않도록, 주의 성도들을 빼앗기지 않도록 그 직분자들을 세워놓으셨는데, 하나님, 성도 직분자들이 <clears throat> 바른 믿음, 바른 신앙 가짐으로 믿음에 흔들리는 자들이 없도록 붙잡아 주옵소서. 하나님, 먼저 자신을 굳게 하고 다른 이들을 굳게 하라고 말씀하셨던 주님, 하나님, 직분자들이 먼저 개인의 신앙과 개인의 생활과 믿음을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 그 바른 믿음 가운데 서서 바른 신앙을 또한 다른 사람들에게, 성도들에게 전하고 격려하고 위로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바른 신앙 없이는 답이 없습니다. 바른 믿음 없이는 답이 없습니다. 바른 도리 위에 서 있는 바른 신앙과 바른 믿음 되도록 붙잡아 주옵소서. 특별 하나님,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을 기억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받아들이게 하시고, 듣게 하시고, 익히게 하시고, 배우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 안에 거하기 위해 노력하고 힘쓰는 모든 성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주께서 지금도 일하고 계시고 역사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주의 말씀 앞에 서서 살아갈 수 있는 모든 성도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각자 일상이 바빠서 성경을 읽지 못합니다. 바빠서 기도하고 바빠서 성경 읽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렇게 살아감으로 하나님께 기뻐하실 만한 그 삶의 여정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루길 원합니다. 그리스도의 날까지 모든 성도가 이룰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한 사람도 주님 떨어지는 자 없도록 붙잡아주시고, 슬피 울며 이를 갈 자 없도록 붙잡아주시고, 하나님께서 무엇을 더 기뻐하실까를 연구하고 그렇게 삼고자 노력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방황이 아니라 주께 기쁘게 되는 성도가 되도록 붙잡아 주옵소서. 오늘 대학 수학을 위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수능이 되는 수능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주님, 우리 고3 학생들 기억하여 주시고 재학생들 기억하여 주셔서 우리 위에 속한 모든 자들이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께서 도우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하나님 교회 위해서, 하나님 교회 구역을 위했습니다. 하나님 축복하시고 함께 모여서 함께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의 도우심을 아버지 주님, 하나님 하나님의 도와주시고 하나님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인도하시기 바랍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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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